잘 가고. 바로 막아서 진짜 다행. Nice! Double kill. 집 갈 것 같아서 써봤는데 nice다. Nice, 이겼다. 아니 요네는 나한테 잘 가고. Nice. 이길만해, 이길만해! 템 다시 사! 이제 서포. <laughs> 감히 W로 살라고. 아. Nice. 와, 요네 진짜. Nice. 케넨 잡고요. 게임 끝. 오, shield. Heal. 와, 열어!
오케이, 잡았다 이것도.
응.
바로 splash. Nice.
쟤 왜 은신, 은...
이 르블랑 조심, 르블랑 조심.
르블랑? 오케이. 하하하하하. 낚아주고. 잘 가고. 응, 잘가, 자르반.
어린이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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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. 와, 까비. 벨리즈 다 보였다 임마. 따로 다니면 안 돼요. 좀 모여서. 네, 이런 식으로다가 네 하시면 됩니다. 미드 압박 으아! 피하고.
안에 버스 가능.
오케이 오케이. 여렁님이 속박으로 킬 먹여주면 제가 야무지게 잡는 그런 그림. 어, 끌릴까봐 그냥 썼어요. <laughs>
이런 속박.
이런 속박이 진짜 야무진 속박이지. 뭐야 쟤는.
한 입만 먹을.
오늘 일단 이게 막판이기 때문에 서포트 에이피 이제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어. 지금 서포트 이즈의 사기성을 뭐야? 왜 들어와? 뭐 안 들어왔어도 죽었겠지만. 까비 자르반 죽겠는데.
우리가 하자.
우리가 하자. 몰라고 감히. 아랫 무빙 뻔하지.
나이스.
야스오 잘라서 끝나겠다. 나이스. 그래. 재밌네. 상대 딜러진만 다 잡았다 진짜로 방금. 사일러스 바로 컷하고 애쉬도 어, 나쁘지 않고 가지고 미쳤나봐요 세트. 왜 이래? 와, W 믿고 저러는 거임? 선 넘네. 안돼! 어. 나이스.
일신 넘어갔고 밑에 탈론 조심. 탈론 아래.
아니 자르반 벽 좀 치워줘.
탈론한테 점화 걸었고.
오케이, 여렁님한테 힐.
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. 어쩔 수 없다 이건.
아, 까비. 어? 잠깐만. 네, 미드 아니 bottom 리플.